지난편 네 시간의 고속도로 이동으로 왠지 똥개 시고르자브종이 고향 느낌이 나는 고장 어느 시골 동네에 놀러온 노을이와 형님. 하루종일 신나게 논 노을이와 형님은 기절하듯 잠에 들고 마는데, 저를 깨운 건 아침 인사를 하는 빠삐와 노을이었습니다. 근데 인사를 제 위에서 했어요. 엄청 과격하게요. 제가 일어나서 촬영을 시작하니까 아무 일 없다는 듯 갈 길 가는 빠삐 녀석. 아직 피곤하지만 얼굴과 배에 구타를 당해서 잠이 다 깨버렸습니다. 이것은 아주 큰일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갯벌에 나가 사냥을 해야 하거든요.
바다를 향해 출발. 갯벌에 도착했어. 진짜 갯벌이다. 존나 첨벙첨벙. 첨벙첨벙 귀여워. 자, 사람들 없으니까. 어휴, 어휴. <laughs> 가자.
갯벌은 다행히 생각한 것보다 질퍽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한 것보다 아주 컸어요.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서 똥개들에게 자유를 선사해주고 신나게 뛰어봅니다. 해외에 갈 때를 대비해서 off-leash 훈련을 해놔야겠다 생각했는데 시골에 오니까 넓고 한적한 곳이 많아서 좋네요. 이곳에서 저희는 조개를 캘 예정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어, 긁혔어. 얘들아, 얘들아, 딴 데 가서 해, 제발. 일하고 있잖아. 네! 네! 아! 물 쳤어. 너무 멀리 가지 마. 형, 이거 하는 거 봐봐. 내가 너를 먹여 살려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
어디 영상을 보니까 강아지를 이용해서 트러플을 찾아내기도 한다던데 얘네들은 그냥 뛰어놀기만 해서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다 첫 수확을 한 빠삐 형님.
이미 다 조업한 데 아니야?
어? 어?
오!
어? 어? 어?
첫!
찾았어!
여기다!
찾았어, 찾았어.
여기다!
그래, 이게.
여기다!
내, 나, 내 옆으로 와. 그 우리 옛날 덱스랑 그거 한 거 봤잖아.
이게 아니야.
얘를 키워봐, 얘.
한 거 봤잖아. 우리 일렬로 서서 앞으로 가야 돼.
아.
아, 아,
자, 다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아, 둘.
<laughs> 목말랐어.
그니까.
너무 바닷가 근처여서.
물이 금방 차서 보이지도 않아.
내가 저기 어머니들 하고 있잖아.
어.
보고 올게.
아, 그래, 그래.
대체 우리의 문제가 뭔지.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볼까?
구멍을 보고 파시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막 파셔?
그냥 막 파셔. 아니, 그 엄청 큰 꽃게는 진짜 어떻게 잡은 걸까?
그니까.
어?
어?
아, 까비. 빠삐야, 이거 봐봐.
너는, 너도 좀 생산성 있는 일을 한번 좀 해보자.
그래, 빠삐야. 너를 뭐, 우린 쟤네 혼자서 뭐 하고 있냐, 저렇게. 널! 일로와! 뭐해? 일로와! 일로와, 내! 일로와, 나. 어, 빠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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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얌전히 못 놀아?
아, 와, 봅시다.
난 왜 없는 거야?
와, 이쁘다. 노라, 이런 거 찾아내면 돼. 알겠어? 이런 거 찾아내.
자리가 영 안 좋은 것 같아 이동을 하는데 왠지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 분들께 계속 다가가는 노을이와 빠삐.
빠삐, 훔쳐오면 안 되지. 우리가 못, 못 잡는다고 훔쳐오면
자존심 상해.
불편해하실 수도 있어서 콜백을 했는데 다행히 강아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뻐해준다고 바로 달려가는 똥개 형제.
저 자식들이. <laughs>
털 많이 나왔다. <laughs> 매력 포인트인데.
많이 자랐어요.
네.
뭐야, 뭐야, 뭐야.
얘 봐봐, 얘 봐봐, 봐봐.
여기야.
<laughs> 패고 있어. 겁나 패고 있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기절시켜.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되게 시크해.
너희는 이런 거 안 해. <laughs>
우와, 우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
신기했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오, 조심해. 진짜, 진짜 물린다. 아!
우와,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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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던져. 우와, 오, 얘, 오, 얘 지가 알아서 선, 쓴다.
오. 네, 일로 와봐. 이렇게 파봐. 이렇게 파서 찾아봐, 이렇게.
이 애들에게 조개 캐는 법 가르치는 걸 아직 포기하지 않은 형님. 계속 훈련시키니까 꽤 땅을 잘 팝니다.
준수 아까 봤어, 그 새? 못 봤어? 그 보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조개 잘 잡네. 나를 하면 안 돼. 네가 땅을 파. 네, 가볼게요. 갑니다. 네. 네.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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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렸어.
그래도 조개 캐는 경험도 해보고 강아지들은 신나게 진흙 튀기며 잘 놀았네요. 수돗가에서 대충 씻은 뒤 밥 먹으러 갑니다.
너 벽대기 어떡할 거야? 아, 무릎이 좋아? 그냥 여기서 쉬... 미안하다, 빠삐야.
아, 얌전히 그치.
뭔가 나왔어.
예, 이거지. 가자. 야, 밥 줄게. 일로 와봐. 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내가 들고 있어.
너도 먹을래?
일 킬로그램 손실.
한 입, 한 입.
커피 당근 먹자. 커피 당근.
<laughs> 양들 먹을 거를 개들 먹고 있어.
앉아.
어이없어요. 아, 저거 내 건데, 씨.
그치 그치. 어이.
겁나 가까워.
여기 맛집인 거 소문 다 났다.
빗소리는 언제 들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감성 넘치는 한옥에서 들으니 더 좋네요. 먹을 걸 사러 빠삐 형아랑 누나가 나갔는데 빠삐가 이상합니다. 제 눈치를 슬금슬금 보더니 kennel에 들어가 버렸어요. 자기 형 누나 없다고 지금 저를 어색해하는 것 같아요. 노을이가 아직도 너무 겁쟁이처럼 행동할 때 내가 훈련을 잘 못해주고 있나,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걱정이 되었는데 빠삐를 보니까 얘네들은 그냥 원래 이렇구나 안심이 됩니다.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간식을 주며 꼬시니까 긴장감을 풀었네요.
이렇게.
아, 지금 요 상태고요. 어, 나쁘지 않을지도?
어? 이 비주얼 맞는데?
비주얼 맞는데 이거?
이거 맞는데?
<laughs> 이거 비주얼 정답인데?
이건데?
저희는 마지막 밤을 화려하게 장식하기 위해 모두가 먹을 수 있는 딸기 라떼를 만들었습니다. No sugar의 lacto-free 우유라서 노을이도 먹을 수 있어요. 야식과 넷플릭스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부터는 꼭 다이어트를 해야겠네요. 여러분 오늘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밤 보내세요.
Heart rate's to one hundred thousand forty-eight. Okay, this may be a little exaggerated, But it helps the emotion I'm gonna betray. Yeah, yeah, my brain doesn't know what to do or just what to say. Oh, you won't look at you leaving me feeling jaded. Every nerve in my body you stimulate. Yeah, yeah.